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당해인입니다.
네, 오늘은 내년 신축년에 운세를 한번 여쭤볼 건데요.
네, 신축년. 네. 어, 신축년 운세. 어떤 운세?
네, 어, 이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강한 나이.
음. 아, <laughs> 이별. 아니, 왜 좋은 거 냅두고 왜 꼭 안 좋은 이별을.
이거 안 좋은 거 미리 알고 맞고 가자는 차원입니다.
<laughs> 아, 맞고 가자.
네.
아, 어, 그럼 참 그, 뭐 어떠한 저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안 좋지만 맞고 가자니까 좋은, 좋은 뜻으로 음, 말씀드려야 되겠네.
네, 네.
그죠?
네, 네.
어, 네. 있죠. 내 신축년의 이별의 운기가 강한 나이는, 어, 남자, 사십육 세죠. 병진생. 음, 병진생들이 보면은, 어, 여태까지 살아온 게 항상 무언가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됐단 말이야. 어, 항상, 음, 이 용의 꼬리, 차라리 뱀의 대가리가 나는데 용의 꼬리야. 그러니까 항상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그러다가 신축년에는 어느 정도 그게 안정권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기고만장을 해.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잘난 줄 알아. 어, 배우자가 나를 갖다가 받쳐준다 뭐 그런 생각 전혀 안 하게 되지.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독단적이고 독선적인 게 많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어, 여자가 그렇게 된다 보면 부인이 뭐, 어, 자꾸 뭐 태클을 걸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막 짜증내고 뭐하고 그러다 보면은, 음, 헤어질 확률이 높지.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음,
그런 부분에. 그리고 사십팔 세 여자 갑인생, 갑인생들, 갑인생들 참 굉장히 정신력 강하고, 음, 어떻게, 음, 굉장히 강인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마인드가, 음, 항상 보면은 독보적인 마인드야. 어, 불굴의 의지를 가진 여자야. 어, 대단하지. 이, 이런 여자들은 자기 뜻대로 뭐든지 끌고 가야 돼. 집안이나 바깥의 사회생활이나 마찬가지야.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걸 끌고 가야 돼. 그리고 모든 일에 참견을 해. 이 사람은 콩 나와라 팥 나와라. 어, 자기가 모든 걸 다 알아야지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런 성격으로 인해서 배우자와의 관계도 배우자 부부지간이라도 서로만의 자기만의 갖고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러한 것조차도 이 갑인생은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쪼아야 되겠지? 특히 부부가 문제에 특히 중요한 거 핸드폰 중요하지.
네.
요새 핸드폰들 전부 다 비, 비번 걸어놔요. 그죠? 근데 이 갑인생의 여자들은 자기 신랑의 핸드폰 그 비밀번호조차도 알아야 직성이 풀리는 거야. 어, 어.
어,
비밀이 없어. 공, 어. 그리고 자기는 모든 걸 다 공유한다고 말은 해. 어? 자기는 나는 모든 걸 공유하는데 너는 왜 안 그래? 그렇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절대 안 그러길라? 어, 자기 건 철저히 감추면서 내 건, 어, 나에, 나에 대한 모든 걸 알라 그래. 이러다 보니까 불화가 계속 있어. 그러니까 이혼할, 이혼의 운기가 굉장히 강하지, 이런 사람들. 그거 조심해야 돼. 응, 응. 그리고 오십삼 세 여자 기유생. 어, 그, 그렇잖아. 오십삼 세면은 아니, 살 만큼 살았는데 무슨 또 이혼을 할까? 그렇지만 요즘은 세상에 나이, 노후에 이혼하는 사람들 많아. 어, 왜 그러면 여태까지 억압된 것들, 어, 여태까지 쭉 억압하고, 억압된 것들이 한 번에 터져나와. 그게 기후생들 내년에 그런 시기야. 여-, 여태까지 모든 걸 잘 참았고 내조도 잘했는데 인생을 돌아다 보니까 이게 나는 뭔가, 어, 나는 그냥 뒷방 늙은이 취급당하고 이건 나는 식모야? 뭐야? 도대체. 어. 배우자로서의 동등한 입장이 형성이 되는데 그런 게 없다고 그런 생각에 자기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되지. 그러니까 이 기후생 여자분들, 기후생 여자분들은 많은 희생을 많이 해. 대체적으로 보면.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신축년에 들어서면은 깬다 그래야지. 머리가 트인다 그래야지. 그러다 보니까 그 지난날에 그런 것들이 막 생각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쯤에서 야, 혼자 살면 좀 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압도적으로 갖게 되겠지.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위험해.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내가 살고 앞으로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이 시점에서 결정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이혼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음, 그런 거 조심해야 되고. 특히 오십오 생 병오생 남자분들 신축년에 하, 이 사람들은 그냥 달리기만 해요. 말처럼 진짜 잘 달려온 인생이야. 앞뒤 안 보고 달려 그냥. 응. 그러니까 정신없어. 응? 그러니까 무조건 달리다 보면 어떻게 무조건 나를 따르라 그런 식이잖아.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쫓아가는 사람 힘들어. 어. 가족들도 힘들어. 자손들도 이 병오생 가장 밑에 있기는 힘들어. 왜 그러냐면 항상 앞장서고 최고가 되다 보니까 아빠나 남편, 서방님의 그 저거를 따라가기가 너무 벅찬 거야. 숨이 차. 다른 사람들은 숨이 차. 근데 이 병오생은 숨이 안 차. 달려도 달려도 끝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달리는데 왜 니네 못 쫓아와. 이런 식이 돼버려. 그러니까 어떡해. 모든 만인의 식구들이 불만이 많겠지. 그러니까 배우자가 야, 너 혼자 달려. 그럴 바에 우리는 여기서 쉴랜다. 너 혼자 겁나게 달려라. 응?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럼 혼자 달리다 보니까 어떻게 해? 결국은 사이가 멀어지겠지.
네.
어, 그럼 이혼할 확률이 높은 거야. 그러면 자손들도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이혼을 부추긴다는 거지. 엄마 아빠 헤어져. 어?
엄마랑 살게. 이런 사람은 고독하지. 어, 그러면서. 어. 그러니까 달리는 거 좋다 이거야. 그렇지만 옆도 보고 뒤도 보고 그렇게 달려야지. 자기 혼자만 전력 질주를 하면 되겠어? 안 되겠죠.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버려야 돼. 그리고 삼십팔 세 남자 갑자생들. 갑자생들 굉장히 약어. 너무 얕고, 어, 뭐라 그럴까, 이기주의적인 성격이야. 얕다 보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이, 이, 이 사람들, 이 갑자생들은 특, 특히나 나는 가족들을, 가족들을 위해서 많이 희생하고 난 배우자를 위해서, 어, 굉장히 헌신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족이나 배우자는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해. 독단적이고 이기적이야. 어? 어, 무조건, 어, 이 갑자생 남자는, 어, 내가 이렇게 해야지 우리 가족이 잘 먹고 평화롭고 잘 산다, 이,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자기만의 생각이야. 어? 야, 이 시점에서는, 음, 뭐 어떤, 음, 부인이 때로는 영화도 보고 싶어. 어? 그런데 이 사람, 난 갑자생, 어, 극장 가갖고 영화, 어, 극장 가서 남편이랑 오손도손 영화 한 편 보면서 막 그러고 싶어. 어, 옛, 옛날을 생각하면서, 어, 뭐 연애 시절 생각하면서 그러고 싶은데 갑자생 남자, 야, 뭐 그거 꼭, 어? 영화관에서 그 영화 봐야 돼? 비싼 돈 들여가면서? 어, 요즘 인터넷에 <laughs> 다운받아서 보면 되잖아. 어? 이런 식이야. 어, 어, 야, 다운받아서 집에 티비를 보면 편안하고 왔다 갔다 안 복잡하고, 어? 얼마나 편안해. 그리고 경제적이잖아. 어, 이런단 말이야. 낭만이 없어, 낭만이. 어? 그런 어느 여자가 좋아하겠어? 어? 그잖아. 여자는 그래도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어? 그러한 거 아기자기한 맛, 낭만, 감성적이고 막 감동적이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임자, 이 갑자생은 그런 게 없어. 어, 자기 자신, 자기 위주고 이기주의적인 성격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이혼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 어. 뜻이 안 맞는 거지. 어, 그런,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그리고 삼십칠 세 여자 무오생들. 아, 무오생. 무오생은 여자가 굉장히 이, 이 무오생의 여자들은 굉장히 활동적이 강해. 그러니까 받쳐주는 것도 너무 잘해. 그러니까 자기 신랑을 너무 받쳐줘도 탈이야, 이런 사람은. 어? 그러니까는 낄 때 안 낄 때 다 밀어붙인단 말이야, 이 여자는. 어? 우리 남자가 어떤 사회생활에 있어서 이렇게 되면, 어? 솔선수범하면서 그냥 막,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굉장히 드세다고 봐야지. 드세, 음, 드세다. 어, 드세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이 자기 남편을 위로 치받쳐 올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짓도 한다는 거지. 어, 자기가 비굴함도. 어, 그렇다고 인해서 뭐, 어? 뭐 어떻게 해서 뭐, 어, 뭐 누구랑 눈 맞아서, 어, 뭐, 어? 어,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어, 뭐 몸을, 몸을, 어, 버려서라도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아니고, 어, 비굴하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 내가 어떠한 사람들을 인해서 내가 조금, 어, 야, 낮게 지탄을 받더라도 내 남편을 위해서는 그런 것도 과감하게 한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남편의 거래처 뭐 집에 내가, 어, 뭐 가서 일을, 어, 도와줄 수도 있다. 남편을 위해서라면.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자기 생각이지 남편이 볼 때는 참 처참한 거걸랑. 내 부인이 내 거래처에서, 어? 이거 내 일은 내 거지. 왜, 어? 당신이 나서서, 물론 내 나를 잘 되게 하면 집안이 잘 되는 것도 좋지만 그건 너무 비굴하다 이거지. 나도 나의 능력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왜 당신이 그렇게 앞을 서서, 어? 이렇게 난리를 치느냐, 어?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반복적으로 되다 보면 같이 못 살아. 어떻게 같이 살아? 그죠? 계속 부딪히는데. 그러니까 이혼할 확률이 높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런 거를 했을 때 조금씩 이 배우자의 의견을 조금씩 깊이 들어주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어, 배우자들이 보기에 너무 독단적으로 보여. 그러다 보면 같이 갈 수 없겠다는 음, 그러한 생각을 강하게 들게 하기 때문에 어, 이혼할 확률이 높아요. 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신축년에는 그래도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신축년에 올해도 힘들는데 내년도 힘들다 그러지만 그래도 이혼하지 말고 그냥 서로 조금씩 이해하고 서로 보살펴주고 보필하면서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무당 해인이었습니다.